어, 어디에서나 사업하고 공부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에이아이가 발달함에 따라 더 그렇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제오의 대표 안효진입니다. 네, 주식회사 제오는 어, 브랜딩 디자인을 주로 하고요. 어, 시각 디자인과 관련되어 있는 브랜딩, 패키지, 편집물들, 다양한 시각 작업물을 생산하고 있고요. 이십이 년부터 자체 브랜드 상품을 개발하여 제작하고 있습니다. 제오라는 이름이 제올라이트에서 나왔는데요. 제올라이트는 포항 영일만 지역에서 만나는 천연 광물입니다. 제올라이트를 활용한 제품을 제작을 하고 있고요. 현재 제올라이트 화분, 제올라이트 세라믹 볼, 제올라이트 비누를 제작하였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브랜딩이라고 생각하면 대기업에서 진행하는 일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소상공인들도 브랜딩의 작업이 필요해요. 인스타그램이나 그런 에스엔에스에 이제 주기적으로 올라가야 되는 컨텐츠들이 생산하는데도 비용이 많이 드는데, 어, 저희 제오에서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소상공인에게도 함께 이제 브랜딩 작업을 할 수 있는 걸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어릴 때부터 예쁜 걸 좋아했어요. 진로를 고민하면서 시각디자인학과에 이제 입학을 했고, 디자인에 대한 이제 재미를 많이 느끼게 돼서 시카고로 유학을 갔다 왔고요. 그래서 시카고 현지에서 취업을 했는데 이제 브랜딩 회사를 취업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브랜딩 작업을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한국에 돌아와서 국내 회사를 다니다가 그리고 이제 교단에 서게 됐습니다. 제가 직접 브랜딩 작업을 하면서 기업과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싶고, 그리고 제 제품도 만들어 보고 싶어서 그렇게 제오를 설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점차 회사가 커감에 따라서 이미 능력 있지만 경단녀가 된 친구들을 채용을 해서 함께 이 제오를 더 키워나가고 싶습니다. 창업을 원하시면 우선은 시작하는 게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시작을 하게 되면 어떻게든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계속 디자인 작업만 하다가 처음 저희 자사 브랜드 제품을 만들면서 온라인몰을 개설을 하고, 어, 제품을 로켓에 싣고 <laughs> 그런 큰 일들을 해냈는데 너무 어려웠는데 어떻게든 어떻게든 진행이 되고, 어, 도와주시는 분들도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진행을 해보면, 어, 어느새 늘어 있더라고요. 제오는 에이아이 연구를 계속하고 있고 지역과 소통하려고, 어, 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상관없는 고퀄리티의 브랜딩 작업을 하고 있고요. 고퀄리티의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항 사람들과 함께 하는 좋은 기업이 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